여수 세계박람회장에서 남도의 맛, 세계를 잇다라는 주제로 열린 제28회 남도 음식문화큰잔치가 지난 7일부터 9일까지 3일간 17만여 명의 국내외 관광객을 끌어모으며 전남 음식의 세계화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.
남도의 맛 세계를 잇다를 주제로 열리는 남도 음식문화 큰 잔치를 통해 가장 한국적인 맛을 지닌 남도 음식이 K푸드의 대표 주자로 자리매김하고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게 되길 기대합니다.
축제에는 전남의 사계절 건강식을 시식할 수 있는 주제관, 시군 음식관, 명인관, 전남 농수산 수출 제품과 남도 전통주 등을 한자리에서 맛볼 수 있는 국제관이 운영돼 관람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요리 연구가의 힐링 토크 콘서트, 유명 가수 낭만 콘서트, 전남 도립국악단의 국악 공연, 전남 사투리 경연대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지역민과 관광객에게 힐링의 시간을 선물했습니다. 도 관계자는 관람객에게 남도의 맛과 멋, 힐링을 선물하고자 노력했다며 올해 축제 성과를 토대로 남도 음식의 세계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그리스, 루마니아 등 4개국 주한대사가 귀빈으로 참석했고 180여 명의 외국인 문화체험단의 방문과 남도 음식 세계화 국제학술대회 개최 등으로 남도 음식 문화 큰 잔치가 남도 음식의 글로벌화에도 가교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복지TV 뉴스 김정현입니다.